주요 생산 공정은 제품 설계, 고객이 원하는 제품 형상과 정밀도를 도면화하는 제품 설계, 금형 제작, 제품 생산을 위해 금형을 제작하고 특허를 인정받은 질화 처리 공법으로 금형 내구성과 정밀도를 향상시킵니다. 소재 장입, 알루미늄 제품의 생산은 엄격한 수입 검사와 품질 관리를 거친 후 원자재로부터 시작되며 커팅 후 소재가 장입됩니다. 빌렛 예열, 전기로의 빌렛 예열은 유도 가열로를 통하여 균일하게 예열. 압출, 다양한 형태의 원하는 제품 형상을 생산하는 압출 공정에서는 당사에서 별도 고안한 처리 기술을 통하여 불량률 대폭 줄임. 자주 검사 및 교정, 제품의 휨 현상이나 변형을 교정해주는 교정 공정. 절단 및 적재, 두 대의 자동 절단기로 제품의 길이를 일정하게 절단하여 적재하는 절단 및 적재 공정. 열처리, 제품별 균일한 경도 처리를 위한 열처리기로 잔류 응력 제거와 기계적 물성 제거를 위한 열처리 공정. 절단, 제품의 길이를 정밀하게 절단하는 절단 공정. 피막, 알루미늄 부식을 방지하기 위한 산화 피막 처리 공정. 가공, 기계 가공 및 프레스 가공을 통하여 산업용 자재 설비, 건축자재, 자동차 부품, 전기전자 부품, 항공 소재 등의 반제품을 가공하는 가공 공장. 검사, 제품의 치수와 평탄도, 기계적 물성 등을 시험 분석하여 품질을 검증하는 검사 공장. 포장, 마지막으로 제품을 고객에게 안전하게 배송하기 위해 마킹, 포장 공정을 통하여 다양한 제품들을 우수한 품질로 생산하고 있습니다.